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스프링트랩입니다. 오늘의 할 게임은 바로 올해 또 다시 돌아온 그 토일렛 타워 디펜스입니다.
스크랩트랩이에요.
오, 자, 예, 스크랩트랩.
아니, 저 스크랩트랩이라고.
응애 아잉 아잉.
여기 그 꿀지님이 스크랩트랩이고 그 뭐지 옆 뭐지 바짝 마른 게 그 피그님입니다. 자, 우선은
아니에요. 저는 사실 스프링트랩님이에요.
<laughs> 아니 갑자기 왜 그렇게 되냐고 따라와요.
진짜예요. 저 진짜 저 스프링트랩이에요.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거 로벅스로 해가지고 이거 산 거 진짜라고.
제가 진짜예요. 아니, 제가 진짜, 아니, 내가 진짜라고요.
왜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저씨.
어디서
나 표절하지 마.
사칭이에요? 진짜 타티맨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죠?
이봐, 형제요. 이봐, brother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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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다 크다.
Brothers.
끌린다.
어, 야, 이거 나보다 더 진짜 같은데?
이봐, 브라더스.
짭이네. 와, 짭이네 저거.
야, 나보다 더 진짜 같아.
아직도.
뭐야? <laughs> 내가 만든 건 뭔가 쓰레기인 것 같은 느낌이. 야, 이거 뭐야? 퀄리티 장난 아니다. 퀄리티 뭐야? 실화야?
퀄리티 보소.
야, 야, 고양이 toilet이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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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딴, 딴, 따단. 스프링록이다!
뭐야, 뭔 소리야 방금.
메뉴 깔아놨습니다. 메뉴 깔았어요.
근데 피그님 대체 왜 자세가 좀 이상한데?
스프링록이 싫어요. 뭐가요?
피그님 왜 이렇게 엎드리고 계셔?
뭐,
아, 제가 사실 동물이었습니다.
어디요?
저 사실 동물이에요.
어디요? 어디요? 왜요? 피그님 바로 옆에 있어요?
제가 사실 유전자 변이가 일어나가지고.
왜요? 피그님 바로 옆에 있어요?
와, 피그님 여기 제 옆에 있어요.
자세가 이상해요?
왜 앞으로 숙이고 있는데?
저 스프링록 당했어요.
근데 제가 제작자를 안 준 이유가 있어요. 여기 제작자 있거든요? 데미지는 좋은데 안 좋은 게 하나 있다면 지었다 깔았다를 반복해야 된다는 점.
뚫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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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린다.
I'm is come back.
이거 죽겠다.
죽여주세요.
I'm war is come back.
아!
아, 배고프다.
됐다. 업그레이드 한번 했고, 동캐.
너는 왜 쓸데없이 웅장하죠?
몰라요.
영화 오프닝, 아니, 영화 그, 뭐야, 예고편 노래 그냥 훔쳐온 것 같은데?
<laughs> 영화 예고편 노래. 그 정도로 영화 예고편 같아요?
맞네.
예. 님은 돈 모으고 있어요? 근데 이거 은근히 좀 돈을 안 주네. 착각인가?
지금 초반엔 그래. 나중에는 얘 많아져가지고 돈을 많이 벌 수 있어. 그 뭐지? 플런저가 죽어가지고 그 따봉하는 거 그거밖에 안 나와. 추가되긴 했는데
똑같아요, 그냥? 뭐가요? 뭐가 추가됐어요?
추가된 거하고 마지막에 그 화면이 작아지면서 그냥 화면에서 나가는 거, 그 플런저 시점에서 나와서 그 연구 카메라맨들이 보고 있는 거 거기로 갔어.
저도 한번 볼게요.
한번 멈춰야겠다. 33웨이브 멈춰야 돼. 이거 33웨이브 꺼야 돼요. 저 무한 스킵 껐어요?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왔잖아.
오, 진짜 바뀌네, 마지막에. 오. 카메라맨들이 지켜보고 있어요. 아, 다시 카메라맨들이 있고.
예. 아, 우리 죽는다 이러다가
마지막에 따봉 같이 하네요.
죽었어 우리. 자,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다음에 한번 깨보고 싶네요. 무한웨이브 깨가지고 업타드를 받는 그날까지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 빠이!